딩동댕동 노래하는 거룩한 밤, 아기별이 춤을 추는 크리스마스. 초로로 초로로 별을 따라 아기 예수님 맞이하러 가지요.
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요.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승원아, 승한아. <laughs> 자, 이제 대림절 두 번째 우리 말씀 나눌게요. 자, 엄마 따라 하세요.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보라, 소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 임마누엘. 오케이. 자, 하나님이 아들 예수님이 태어나는 날을 우리 승환이가 기뻐해서 성탄절을 맞이해요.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우리 여기 촛불 하나서 여기다 꽂아주세요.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승환이가 여기다가 예수님을 하면 또 한번 촛불을 하나님 너무 기뻐하시겠다. 그치? 자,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아기 예수님 탄생 축하합니다. 박수. 들어줄 거야? 잘했어요.
나는 기다려요.
즐거웠어.
아기 예수님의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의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해피 해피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해피 해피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동방박사 별을 보고 찾아와 황금 유향 몰약 드려 경배해요. 목자들도 모두 경배해요. 우릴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 찬양해. 해피 해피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해피 해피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가정에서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눈 말씀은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나눌 거예요. 자, 그럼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을 읽으러 갈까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말씀을 나눌 거예요. 자, 엄청난 놀라운 소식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들으면 정말 기쁜 소식인데 이 놀라운 소식을 우리 영유치부 친구들은 들을 수가 없고 엄마 아빠만 들어야 한다면 얼마나 속상할까요? 나도 궁금하고 알고 싶은데 말이에요. 근데 오늘 나눌 말씀은 천사들이 그 당시에 제일 약하고 힘이 없었던 목자에게 찾아가서 이 어마어마한 소식을 전하게 된대요. 대통령도 선생님도 사장님도 아닌 양을 치는 목자 아저씨들에게 말이에요. 자, 그럼 우리 천사들이 목자에게 전해준 그 소식과 또 목자들은 어떻게 했는지 말씀을 들으러 갈까요? 반짝반짝 별들이 빛나는 밤이에요. 목자들이 양들을 지키고 있었어요. 양들은 새근 새근 하고 잠을 자고 있었어요. 목자들은 졸린 눈을 비비면서 오늘도 양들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어요. 그때였어요. 갑자기 주위가 환해지더니 하늘에서 천사가 나타났어요, 친구들. 목자들은 깜짝 놀랐어요. 이게 무슨 일이지? 그러게 말이야. 무슨 일일까? 무서워, 무서워. 천사가 목자들에게 말했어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저는 기쁜 소식을 전하러 왔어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천사는 목자들에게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기쁜 소식을 전해주었어요. 그때 하늘에 많은 천사들이 나타났어요, 친구들. 천사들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뭐라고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하며 천사들의 아름다운 찬양 소리가 온 세상에 가득가득했어요. 우리도 천사들처럼 한번 찬양해 볼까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목자들이 말했어요. 자, 우리 빨리 베들레헴으로 갑시다. 그래요, 그래요. 아기 예수님이 계신 곳에 가서 빨리 소식을 전하러 가요. 하면서 목자들은 천사가 말한 그대로 어디로 갔다고요? 베들레헴으로 달려갔어요. 목자들은 아기 예수님이 계신 곳에 도착했어요. 저희는 양을 지키는 목자입니다. 아기 예수님을 만나러 왔어요. 하며 목자들은 요셉과 마리아에게 천사가 알려준 기쁜 소식을 전했어요. 요셉과 마리아도 그 소식을 듣고 너무도 너무도 기뻤어요. 그리고 목자들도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뭐라고 했다고요? 친구들도 함께 해볼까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사랑하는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대림절은 뭐라고 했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또 다시 오신다고 하신 그 약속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을 기다리는 기간이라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을 기억하고 천사들과 목자들처럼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다릴 수 있지요? 그럼 다시 한번 전사님하고 외쳐볼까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자, 이 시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전사님과 함께 기도해 볼 거예요. 네, 가정에 있는 친구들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천사들과 또 목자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아기 예수님을 기뻐했던 것처럼 한 주간도 우리 사랑하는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있는 어린이집에서 또 가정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아기 예수님을 기뻐하는 한 주간 기쁜 날, 복된 시간들 낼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감사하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내 마음이 점점 커져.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기뻐 뛰어요. 예수님 내게 주신 새 생명 나를 기뻐 뛰게 하시죠. 예수님 내게 주신 힘으로 다 함께 주님 전하리라. 내 마음이 점점 커져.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기뻐 뛰어요. 내 마음이 점점 커져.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기뻐 뛰어요. 예수님 내게 주신 새 생명 나를 기뻐 뛰게 하시죠. 예수님 내게 주신 힘으로 다 함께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내 마음이 점점 커져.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기뻐 뛰어요. 예수님 내게 주신 새 생명 나를 기뻐 뛰게 하시죠. 예수님 내게 주신 힘으로 다 함께 주님 전하리라. 내 마음이 점점 커져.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기뻐 뛰어요. 내 마음이 점점 커져. 콩콩콩콩콩콩콩콩콩 기뻐 뛰어요. 예수님 내게 주신 새 생명 나를 기뻐 뛰게 하시죠. 예수님 내게 주신 힘으로 다 함께 주님 전하리라. 예수님 내게 주신 새 생명 나를 기뻐 뛰게 하시죠. 예수님 내게 주신 힘으로 다 함께 주님 전하리라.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내 마음이 점점 커져.
콩콩콩콩 기뻐 뛰어요. 내 마음이 점점 커져. 콩콩콩콩 기뻐 뛰어요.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